로즈매더를 들고 태평양에 도착한 강카. 그러다 문득 열두 시 정각임을 확인한 강카는 혹시나 대유행이 찾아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에 교역품을 팔지 않고 좀 더 기다리기로 했다. 오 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태평양은 고요함만 가득했는데 이번엔 대유행이 뜨지 않는 걸까?
교역소에 어서 오시죠.
결국 강카는 시세 확인용으로 로즈매더 하나만을 남겨두고 나머진 전부 다 팔게 된다. 결국 떠날 채비를 하는 강카. 오늘 태평양은 유독 차갑다. 아 시발.